6단원 에너지 전환과 보존 형성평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높은 곳에서 물체를 가만히 놓아 떨어지게 하였다고 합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게 되면 점점 속력값은 빨라지게 되겠죠. 속력이 빨라진다? 운동에너지의 값이 커진다 라고 보면 됩니다. 높은 곳에 있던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전환이 되겠죠. 2번과 3번은 농구공에 관한 문제네요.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전환되는 구간을 모두 나타낸 것은 위치에너지가 높은 곳에 있던 친구가 점점점 내려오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C에서 D 구간, D에서 E 구간을 이야기하고 있답니다. 정답은 5번. 3번 공이 운동하는 동안 에너지의 크기를 옳게 비교한 것을 물어봤는데요. A, B, C, D, E, F죠. 공의 위치 에너지는 잠시만요. 자, 위치 에너지의 값은 A가 E보다 크다. A가 E보다 크다가 아니라 서로 똑같죠. 공의 위치 에너지는 B와 D는 동일하다. 지금 그림상 B의 위치와 D 위치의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틀렸고, 3번 <clears throat> 운동에너지는 C가 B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C가 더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운동에너지의 값은 전혀 존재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4번 역학적 에너지는 B가 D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역학적 에너지는 어느 위치든 동일합니다. 단 공기저항을 무시했을 때 5번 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4번과 6번 보도록 할게요. O점, A점, B점에서 각각 구슬을 떨어뜨려 가지고 A와 B 지점에서의 속력을 측정을 해보고 진행을 하는 실험입니다. 이 실험은 낙하하는 물체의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 속력값을 각각 A와 B 지점에서 속력값을 측정을 하면 운동에너지의 차이 혹은 변화를 구할 수가 있겠죠. 니은, 낙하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 이걸 찾아보려고 하는데 이 역시 에너지의 변화량이 없다라는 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운동에너지는 점점점 증가하고 위치에너지는 점점 감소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질량에 따른 위치에너지의 변화량을 찾아보기 위해서는 실험을 할 때 이 질량이라는 게 변수가 돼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A와 B 지점, 다른 지점에서 속력을 측정해 보겠다라는 변수가 나타나 있어요. D는 실험으로서 적합하지 않죠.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실험 과정에서 오차를 줄이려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확히 O점에서 떨어뜨려야 될 것이고, 각각의 높이를 정확하게 측정을 해야 되고, 속력은 여러 번 측정해서 평균값을 구합니다. A점의 속력 측정기는 O와 B점의 정확히 중간에 설치합니다. 아니, 이걸 굳이 정확히 중간에 설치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더 아래 위치해도 되고 높은 곳에 위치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쇠구슬을 떨어뜨릴 때 벽에 닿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정답은 4번. 6번 볼게요. A점의 속력 측정기를 좀 더 높은 곳으로 이동하면 결과가 어떤 값이 바뀔까? 높은 곳으로 이동하면 속력값은 더 줄어들 것이고, B점에서의 속력은 어찌 됐건 간에 B는 움직이지 않았으므로 속력값은 동일합니다. 3번 A점에서 운동에너지가 더 커진다. 더 작아질 거예요. 왜? 높은 곳으로 올라갔기 때문이죠. 위치 에너지가 더 커진다. 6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7번 3kg인 물체가 A와 B점에서 낙하할 때 A점에서는 120줄이었고요. B점에서는 267줄이었어요. 그럼 우리는 볼 수 있는 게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267줄에서 120줄을 빼면은 147줄이 나오게 되네요. 이게 운동에너지의 변화량, 즉 A에서 B점까지 내려올 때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인데, 이 말은 즉 위치에너지의 변화와 똑같습니다. 즉 그럼 147은 무엇이냐? 9.8 그리고 질량 3kg, 높이 이렇게 나타나겠죠. 계산을 해보면 따라서 높이 h는 얼마일까요? 7번의 정답은 5m 나오겠네요. 8번 보겠습니다. 연직 위로 던진 공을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나타낸 것이래요. 올라갈수록 속력은 점점 느려질 겁니다. 왜냐면 이 사이의 거리가 올라가면 갈수록 좁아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올라갈수록 위치 에너지가 커질 것이고, 올라갈수록 운동 에너지가 작아질 것이고, 왜? 속력이 줄어드니까. 공에는 지구 중심 방향으로 중력이 계속 작용을 합니다. 왜 얘가 속력이 느려지냐면 아래쪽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이지. 5번 공이 위로 올라갈수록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 서로 지금 바뀌었죠. 정답은 5번.
자, 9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10m 높이에서 질량이 2kg인 물체를 가만히 놓아 떨어뜨렸대요. 5m를 지날 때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를 옳게 짝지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역학적 에너지는 어느 위치에서든 모두 동일해야 합니다. 따라서 제일 최고점의 역학적 에너지를 구해보면 얼마냐면 196줄이 나오겠네요. 자, 절반의 위치에 있을 때 그러면 위치 에너지의 값은 얼마일까요? 이 값의 절반 값이 나타나겠죠. 정답은 1번이 됩니다. 남은 거는 모두 다 운동에너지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10번 높이가 20m인 곳에서 물체를 가만히 놓아 떨어뜨렸더니 10m인 지점을 지날 때 위치 에너지가 100줄이래요. 여기서 포인트는 20에서 10으로 갔다. 절반이 줄었다 라는 거죠. 그럼 이때가 100줄이었다면 위치 에너지는 이때는 200줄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100줄은 어디 갔을까? 100줄은 운동 에너지가 되었겠죠. 처음에 위치 에너지는 200줄이고요. 처음에 운동 에너지는 없었고요. 5m인 곳을 지날 때 운동 에너지는 50줄, 5m인 곳을 지날 때 역학적 에너지는 200줄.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어느 위치든 역학적 에너지는 동일해야 하니까. 11번 보겠습니다. 달에서 쇠구슬을 낙하시키는 실험을 한대요. 달 표면에서 지구의 높이가 2m일 때, 1m일 때, 표면에 도달할 때 설명으로 옳은 것 볼게요. 2, 1, 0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A, B, C가 되겠네요. 위치 에너지는 A가 B보다 크죠. 역학적 에너지는 C가 A보다 큰 게 아니라 동일하죠. 운동 에너지는 A, B, C가 모두 다르죠. 다릅니다. 위치 에너지는 A, B, C 모두 다르고요. 역학적 에너지가 모두 동일하겠죠. 11번의 정답은 5번. 자, 발광 다이오드에 불이 켜지는 경우를 물어본 건데요. 여기선 어쨌든 전자기 유도가 바로 이 원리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기역, 자석이 코일에서 나올 때, 코일 속으로 들어갈 때, 자석을 고정하고 코일을 움직일 때가 바로 자석이 코일에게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때만 불이 켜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13번 간이발전기를 흔들어서 발광다이오드에 불이 켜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전환을 모두 고르시오. 흔들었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뀝니다.
그럼 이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바뀌게 되는 거겠죠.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됩니다. 14번 간이발전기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전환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은? 풍력발전소 돌아가죠. 수력발전소 돌고 있고 인라인 스케이트도 돌아가고, 전지를 사용하는 손전등. 전지는 전류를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애시당초에 전지 자체에 전류가 있는 거죠. 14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5번 볼게요. 그림은 손잡이를 돌리면 불이 켜지는 자가발전 손전등이라고 합니다. 전기에너지의 일부는 열에너지로 전환된다. 전환될 수도 있습니다. 왜? 불이 켜지겠지만 주변은 뜨거울 수가 있거든. 손잡이를 돌리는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를 만들고 있고, 빠르게 돌리면 더 많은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인라인 스케이트의 바퀴 역시 똑같은 원리고요. 손전등에 불을 켜는 전기 에너지가 됩니다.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 16번 풍력 발전기와 선풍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발전기 내부에는 자석과 코일이 있어야 전기를 만들 수 있죠. 이 원리는 무엇이라고요? 전자기 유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니은, 선풍기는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전환시킵니다. 반대죠. 풍력발전기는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전환시킵니다. 맞죠? 16번의 정답은 3번. 17번 수력발전소에서 발전기로 전기를 만드는 과정이래요. 물이 가지고 있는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줍니다. 18번 볼게요. 가전제품에서 주로 일어나는 에너지 전환. 선풍기는 아니죠. 18번의 정답이 1번이 되겠네요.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운동 에너지를 만드는 거죠. 19번 가전제품에서 주로 일어나는 에너지 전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전기밥솥은 열 에너지를 쓰고요. 전기난로와 형광등은 서로 다릅니다. 얘는 열이고요. 형광등은 빛이고요. 모니터와 전기밥솥도 또 다르고요. 배터리 충전기는 열 에너지가 아니라 화학 에너지죠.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20번 진공청소기로 청소를 하였더니 청소기 뒤쪽으로 따뜻한 바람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한번 보도록 할게요.
2번인데 전환된 에너지를 모두 합하면 소비한 전기에너지의 양과 똑같다라고 하는 거죠. 청소기 자체가 운동에너지로 많이 소모가 될 텐데 운동에너지와 또 열에너지로 소모가 됐다라는 거죠. 어디서부터? 전기에너지가 운동에너지와 열에너지로 만들어졌다라고 하죠. 아래에 해당하는 내용들은 틀린 내용입니다. 자, 21번 소비 전력을 알 수 없는 가전제품 두 개를 1시간 동안 사용했는데 이때 소비한 전기 에너지가 3604개 줄이라고 하네요. 1, 10, 100, 1000, 만, 10만, 36만 줄이라고 합니다. 한 개의 소비 전력이라고 물어봤으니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줄은 어떤 X의 전기 제품의 소비 전력에다가 두 개라고 했고요. 1시간은 3600초니까 이렇게 두고 정리를 해보면 50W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22번 보도록 할게요. 22번에서는 소비 전력이 22W인 전구 두 개를 하루에 3시간씩 사용할 때 하루 동안 전구 두 개가 소비하는 전기 에너지를 물어본 겁니다. 22W짜리를 두 개, 3시간. 그러면 총 계산한 값은 얼마냐면 132W시가 나오겠죠. 마지막 23번 보도록 할게요. 소비 전력이 40W인 선풍기와 1200W인 에어컨을 사용을 한대요. 선풍기를 3시간 동안 사용하면 120W의 전기 에너지를 소비한다라고 했는데 이때는 와트 C라고 써줘야겠죠. 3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2번 에어컨을 1시간 동안 사용하면 1200W시의 전기 에너지를 소비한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6단원 형성평가를 마치도록 할게요.